안녕하세요. Fit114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등에 대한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탄탄한 등 근육을 만들 수 있어서 배운 대로 열심히 하셔서 올바른 자세 교정에 도전해 보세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Incline W Raise가 되겠습니다. Incline 벤치를 만들어 주시고 가장 낮은 각도로 조절한 후에 양손에 덤벨을 들고 가슴을 벤치에 대고 엎드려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양쪽 팔꿈치를 90도 이상 구부리고 몸통 옆에 가까이 붙여주세요. 이때 손바닥은 위로 향하고요. 엄지손가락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손의 방향을 정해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팔꿈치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양쪽 등의 견갑골을 중앙 부분으로 모으면서 팔뚝 윗부분을 위로 들어 올려주십니다. 최고 지점에서 양팔은 영어 대문자 W 모양이 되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최고 지점에 도달하신 다음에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오시면 되죠. 역시 등 근육을 다양하게 W자를 만들어 주시면서, 네, 우리가 등의 근육이 다양하거든요. 다양한 부위의 근육이 있기 때문에 그 곳곳에 숨겨진 근육에 자극을 주어서 발달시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와우, 오늘 힘드셨죠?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화이팅!